안녕하세요. 복싱하는 남자 홍지창입니다. 오늘은 코어 운동을 좀 해볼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같이 제가 가끔씩 하는 운동 패턴인데 일주일에 한 주 이에서 삼 회 좀 하거든요. 체육관을 안 나와도 뭐 집이나 뭐 이렇게 회사 근처 출근하기 전에 여기 좀 공간이나 이런 데가 있으면은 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좀 가볍게 해볼게요. 뭐 가볍게보다는 좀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보시고 할 수 있으신 분들은 같이 가볍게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고, 코어 운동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어깨 운동하고 목, 목 스트레칭하고 특히 허리, 허리를 좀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뭐 기본적으로 국민체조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패, 그런 패턴으로 몸 가볍게 풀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살짝 풀어주고 어깨를 좀 많이 풀으셔야 돼. 어깨 결릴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반복하고 손목 이렇게 돌려주고. 저는 이제 이렇게 가볍게 하시는 스트레칭을 가볍게 하는 편인데 사람마다 체형이 틀려요. 여러분 같은 경우는 운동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이면은 조금 좀 오래 좀 풀어주세요. 하고 시작해 볼게요. 푸시업을 한번, 한번 해볼게요. 연속으로 몇 개나 하는지. 아, 네, 해보겠습니다. 저는 좀 빨리 하는 편이거든요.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 스물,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크게 숨 한번 쉬고 한번 마시고 뱉고 해주세요. 크게 중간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삼, 오십사, 오십오, 십육, 칠, 팔, 오십구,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칠십 개 갔습니다.
네 개. 와, 칠십육, 칠십팔, 칠십구. 와, 하나만 더 할게요. 와, 씨, 와, 팔십 개 했다. 와, 와. 이게 컨디션에 따라서 한 번에 뭐 백 개가 될 수 있고 백이십 개가 될 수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아, 엄청 땡기네요. 팔십 개 했으니까 조금만 쉬었다가 이십 개 더 해볼게요. 아, 백 개는 채우고 하고 싶네요. 아, 평일에 이제 물류 피킹이나 이 상하차 작업 비슷한 걸 하는데 그것만 해도 좀 많이 힘들어요. 그 뭐야, 주위 동료분들은 이제 관절이나 여기 허리 많이 이제 다, 다치, 저기 뭐야, 다치시는 분들 있고, 이제 골병 들어가지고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허리나 이렇게 어깨 부분이 많이 결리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최대한 저는 이제 조금 다치는 걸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운동을 좀 해주고 있어요. 제가 일을 안 하면 우리 세 식구가 굶어 죽거든요. 부끄럽지 않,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십 개 마감 더 해볼게요. 열다섯, 열여섯, 아, 아, 백 개 채웠고요. 그럼 백 개 더 하고 이제 추가적으로는 제가 이제 영상 끄고 할 수 있으면 더 할게요. 그리고 이제 하는 데까지는 좀 해봤고요. 그리고 왔으니까 한번 이 풀업도 몇 개나 한번 해볼게요. 아, 몸이 많이 무거워서 지금 저의 체중은 팔십팔 킬로그램입니다. 옷을 벗고 해볼게요. 이게 지금 팔십팔 킬로그램 몸이고요. 뭐 복싱으로 따지면 헤비급 정도 돼요.
이게 좀 아직 복근이 잘 안 나오는 편이어가지고 맨날 주위에 음주 그리고 한번 먹으면 많이 먹으니까 튀김, 고기, 아 기름기 있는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이 복근은 포기한 상태예요. 그리고 한번 한 개씩 풀업이 몇 개 되는지 모르겠네. 보통 평균적으로 열 개까지 해볼게요. 와, 아, 이거 이게 좀 높으면은 좀 잘 되는데 낮으면은 저 체력이 잘 좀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바로 한번 또 딥스가 있는데 바로 딥스 한번 해볼게요. 딥스 가볍게 바로 연결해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와, 연속으로 할 때 힘드네요. 좀 쉬었다가 아, 몸 엄청 무겁네요 오늘. 자주 하면은 좀 실력이 늘긴 하겠는데 맨몸 운동도 저 자주 안 하니까. 예전에는 이 풀업을 조금 좋아해서 좀 자주 하는 편이었는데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 해요. 그래가지고 아, 많이 못하네. 조금 더 해볼게요.
우와, 와, 안 올라간다. 와, 진짜. 제 나이는 마흔세 살이고요. 여기는 극동 프로모션 용인 신갈 극동 복싱체육관이에요. 그리고 지금 관장님은 심심아지님이라고 유튜버 내 이름 닉네임으로 지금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복싱의 열정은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가까우신 곳에 사시면은 한번 오셔가지고 좀 배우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먹고 즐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랑 좀 가까워지면 음, 형님 동생도 괜찮고, 어, 제가 또 이제 동생들을 좀 좋아해요. 그래서 같이 어울리면서 이게 뭐 얘기도 많이 나누고 술 한잔 기울이고, 예, 가깝게 좀 벗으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어울리면은 좀 삶의 활력도 느끼고, 그 제가 좋아하는 분야니까 같이 서로 얘기할 수 있어서 예, 편해요. 근데 이제 저희 회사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힘든 일을 하다 보니까 몸이 좀 이렇게 많이 쑤시잖아요. 막 이렇게 무거운, 무거운 물건, 무거운 물건을 들고 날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맨몸 운동이나 이렇게, 이렇게 근력 운동을 요구하는 이런 신체적인 활동을 조금 이제 꺼려 하죠. 근데 안 그래도 이제 평일에 힘들게 일했는데 또 뭐 저녁이나 시간 내가지고 또, 또 힘쓰려고 하고 그러면은 몸이 또 결리고 하니까 조금씩 해서 익숙해지면 괜찮긴 한데 처음에 도전하기가 쉽지 않죠. 딥스 한번 더 갈게요. 아, 아, 빡신다. 빡시. 아, 운동이가.
제 주특기가 이제 제 제가 좀 전완근이 좀 좋은 편이어갖고 제가 이제 사과랑 배는 야구힘으로 악력으로 한번 이렇게 으깬 적이 있거든요. 으깨기보다는 좀 깨부신 게 있어요. 제 쇼츠에 올려놨는데 예, 이게 좀 스트레 뭐야 이렇게 컨디션이 좋을 때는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일을 같이 하다 보니까 이게 양력을 쓸 일이 많이 있다 보니까 조금 많이 지치긴 해요. 푸시업 한번 삼십 개 한번 더 해볼게요. 와, 이십 개 했는데. 와, 열 개 더 되려나? 와, 삼십 개 못할 것 같은데요? 셋, 와! 삼십 개 더 했어요. 아, 야, 진짜 이거 뭐 맨몸 운동 하시는 분들 보면 유튜브 보시면 채널 가서 보면 몸이 저보단 가볍겠죠? 아, 저는 이제 거의 구십 킬로그램이니까 팔십팔 킬로그램면 아, 몸이 진짜 무거워요. 진짜 무겁고, 근데 이게 또 잘 안 빠져요, 살이. 점점 막 점점 몸이 더 뭉쳐요, 뭉쳐. 예. 풀을 한 다섯 개만 더 할게요. 그래도 한 복싱 스파링을 한 삼 라운드 한 삼에서 사 회 뛰면 한 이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는 빠지는 것 같아요. 다음날 그걸 느껴요. 근데 또 먹으면 다시 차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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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자, 힘들 때 어떻게? 개구리 갑니다. 개구리! 개구리! 아, 개구리도 안 되네. 개구리도 안 돼. 아, 아, 이거 뭐.
아, 뭐 풀업 열 개 하기도 이렇게 힘들고. 어, 저는 이십 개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아이, 그때는 일을 좀 편한 걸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힘든 일을 안 했어요. 그래서 풀업이나 이런 거는 금방 늘었어요, 몸이. 다른 힘든 일은 별로 많이 없어가지고 있더라도 이제 잠깐 잠깐, 그리고 짧은 시간 안에 일이 끝나는데, 지금 제가 하는 일은 길게는 열두 시간, 어, 많게는 열네 시간 정도까지 일하고 있어요, 하루에. 그리고 이제 또 일이 회사가 바쁜 회사예요. 그리고 복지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주위 직원분들, 동료분들 있죠. 동료분들도 아직 제가 이제 친해지진 않아서 그렇지 몇몇 사람들은 많이 친해졌는데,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특히 우리 반장님 너무 좋고 주인님들도 좋고, 이렇게 힘이 나니까 이렇게 주말에 운동하지, 우울하게 일을 하면은 아, 주말에 잠만 자고 싶고 나가기가 싫잖아요. 와, 힘 빠져갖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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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영상은 여기까지 올릴게요. 제가 빨리빨리 못해요. 몸이 무겁다 보니까 좀 휴식을 좀 조금 더 오래 좀 쉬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이제 녹화를 진행하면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우선 짧게 제 운동, 맨몸 운동 루틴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도 시간 나면 저, 뭐 처음부터 잘하는 건 없어요. 제가 몸이 이렇게 지금 뭐 좋은 몸도 아니고 지금 그래도 이제 나쁜 몸도 아니지만 저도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그거 명심하시고 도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